와핑.
뭐지?
자, 더블유에이에스디 Shift Tab.
뭐지?
자,
재밌네. 뭐지? 왜 에이치피가 계속 차지 쟤? 뒤에 도망가.
이게 바로 실력 차이. 내가 지는 실력 차이. Oh my god.
뭔 소리야?
또 Shift Tab 써줘야 돼요.
뭐지?
자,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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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
쓸데없이 피 달게 하기. 하나도 안 맞고. 이게 바로 스킬이다. 하나도 안 맞게 하는 스킬.
뭐지?
내가 직접 준비했다.
아, 뒤졌고요.
십억을 받았습니다.
Bye.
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오케이, 엔더진주.
오, 미친놈.
질 것 같아.
Oh my god. 자, 지존 테라코타로 막아줍니다. 놀랐습니다.
명분이다 깨라.
놀랐습니다. 놀랐습니다. 티엔티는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니, 티엔티 개 아까
오케이, 티엔티 컷. 티엔티로 죽였습니다.
알았습니다. 옵시할 겁니까? 그러면은 옵시하도록 합시다. 어? 나 하나 잘못 설치함. 그냥 이게 궁금해서.
어?
어? 조졌는데?
아마도 우리 흑요석.
막아주시죠.
그린이 뭘 샀는지 모르겠는데 티엔티를 샀습니다.
어?
망했습니다. 옆으로 넘어갔습니다. 라고 할 뻔했는데 죽을 뻔했는데. 어디였어 그린? 어?
어? 어?
아니 미친놈 왔다. 뭐 하는 거니? 와우! 자, 어, 아, 이, 어, 엄청, 엄청, 엄청난 열기야.
엄청나서 사- 어, 샀습니다.
오, 이 쌉트롤 핑크.
엄청. 이 정도면은 이 대일도 쌉 가능.
이 아닙니다. 라고 할 뻔했습니다가 아니라 라고 할,
가능했습니다가 아닙니다.
아니 미친 핑크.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블루가 오고 있다 지금.
아, 재밌네.
어, 엄청난 브리징.
저기요.
엄청난 브리징. 엄청난 브리징.
저기요?
이 나침반 통조림 이거 쓰레기입니다.
이상하세.
진짜 왜 있는지 모르 버려. 어, 어, 망했습니다. 망했습니다.
당신 살 수 있습니까?
진짜 망했습니다. 진짜 망했습니다. 진짜 망했습니다. 진짜 죄송. 먼저 가겠습니다. 먼저 가겠습니다. 먼저.